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정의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이번 회차 공유했던 게 다 살아가고 있지? 크로아티아 승, 그리고 2.5 오버 예상했는데 다 적중했고, 마지막 결승전, 아르헨티나와 프랑스 무승부만 들어오면 큰 돈을 좀 먹을 것 같은데 한번 응원해 보도록 하자. 그리고 내가 일요일은 원래 분석 없이 내가 찍은 종이만 올리는 날이니까 아침에 가서 찍은 거 올릴 테니까 국내 경기 심심한 친구들은 참고해서 하길 바래. 그럼 주말 우리 좋은 소식 기대하고 다음에 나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. 날이 많이 추우니까 건강 잘 챙기면서 주말 마무리 잘 하자, 친구들아. 그럼 다음에 보자. 안녕.